안녕하세요. 주식꾼 강대표입니다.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를 보고 있고요. 어, 주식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조금 기분 나쁜 봉이 좀 나왔습니다. 자, 어제 저녁에 굉장히 좋은 호재가 나왔었죠. 자, 김장관 사장이 산업부 장관 후보로 좀 나타났는데, 자, 칠만 사천 원까지 급등을 했고 종가는 이 윗꼬리를 굉장히 길게 달면서 하락을 했어요. 자, 그러면서 거래대금이 일조 팔천억이 터졌는데, 자, 보통의 경우 이제 호재가 나타났는데 윗꼬리를 아주 길게 달면은 이게 조금 기분 나쁜 봉이긴 합니다. 자, 거래대금 상위를 좀 보시면요. 자, 오늘 두산이 일 등이고요. 이 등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리고 지에프생명과학이 올라왔거든요. 얘가 신규 상장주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 신규주가 올랐다라는 거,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터졌다라는 건 시장에 올라갈 게 없었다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갑자기 생뚱맞게 급등을 좀 했죠. 자, 물론 재료가 있고 이유가 있어서 올라간 거지만, 자, 여기 전체적으로 보시면 시장 중심주가 없었습니다. 자, 주도주가 없었다라는 게 확인이 되고요. 두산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쉬운 게 거래대금이 이조 가까이 터졌는데 상승을 유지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이제 조정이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고, 지금 같은 구간에서는 매수하시면 안 돼요. 추가 매수가 됐던 신규 매수가 됐던 매수하시면 안 되는 게 맞고, 쉬었다 갑니다. 쉬었다. 끝났다는 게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자, 지금부터 단기 조정이 좀 나올 수가 있겠지만 쉬었다가 다시 갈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자, 우리가 장거리를 갈 때, 예를 들면 뭐 등산을 할 때도 한 번에 쭉 가는 것보다 쉬어가는 게 훨씬 낫고요. 주식도 똑같아요. 누군가는 계속 팔고 싶기 때문에 손바뀜이 일어나고 누군가 새로운 여기 매수 자금이 들어와서 이제 기다릴 수 있는, 그러니까 밑에서 잡은 물량들은 팔고 싶죠. 오늘 외국인들이 판 것처럼. 자, 근데 새로 들어온 물량은 홀딩을 하는 물량, 이것들이 좀 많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쉬었다 가, 다시 갈 수밖에 없는 이유 설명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 조정이 나오더라도 흔들리지 마셔라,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고, 자, 수급을 볼게요. 자, 오늘 외국인하고 기관이 매도를 좀 했는데 이게 금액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에요. 금액으로 좀 바꿔보면, 자, 오늘 오백육십억, 기관은 이백오십억을 팔았습니다. 자, 근데 지금 외국인은요, 두산이 안 좋아서 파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보셔야 되냐면, 자, 코스피 전체로 육천오백억을 매도를 했고요. 얘네들은 이 최근에 계속 물량을 좀 던지고 있는데, 국내 증시에서 계속 매도를 좀 하고 있는데, 어떤 특정 종목이 안 좋아서가 아니라 전체 시장을 매도하고 있는 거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시장 전체를 파는 거예요. 우리나라 지수를. 자, 그리고 두산도 그 중에 일부 좀 나오긴 했습니다만, 사실 이게 전체 물량을 좀 봤을 때 그렇게 많은 물량을 좀 던진 건 아니거든요. 아직 이제 취합은 안 됐습니다만, 여전히 이십사 퍼센트, 두산의 사분의 일은 외국인이 보유를 하고 있는 거고, 시장 상황에 따라서 좀 늘렸다가 줄였다가 이렇게 반복을 좀 하고 있는데, 주가가 아무래도 많이 올라오니까 좀 매도하고 싶은 이런 욕구는 좀 생기기 마련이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 다시 좀 들어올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특히 지금 코스피가 삼천백 찍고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 오늘은 삼천칠십이죠. 그래도 굉장히 강한 거예요. 어느 나라 지수가 <clears throat> 뭐 우리나라가 언제부터 그랬다고라는 말을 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자, 이천육백부터 삼천백까지 쉬지 않고 올라왔는데 지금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사 일째 조정을 받고 있는데 추세가 꺾이는 조정이 아니에요. 저점이 계속 올라가고 있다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매수세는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 증시 예탁금이 지금 역대급이거든요. 고객 예탁금 육십구조, 코로나 이후에 삼천삼백 포인트 갔을 때 이때가 육십에서 칠십 조 정도 수준이었고요. 장이 안 좋을 때는 사십 조에서 오십 조니까 아직도 예수금이 정말 많이 기다리고 있다. 언제든지 주식을 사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준비 자금이 이렇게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저는 사실 재료도 좋고 실적도 좋고 다 좋은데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는 돈으로, 돈의 힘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수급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테마주도 실체가 없어도 계속 급등을 하는 것도 다 수급으로 인해서 상승을 하는 건데, 자, 두산은 여전히 갈 가능성이 높고 올해 하반기에 상승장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그러면 우리가 뭘 들고 있어야 되냐, 이거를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증권사에서는 삼천칠백 포인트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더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돈의 힘으로 인해서. 자, 그러면 우리가 뭘 들고 있어야 될지를 고민을 깊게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원전이 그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에이아이예요. 여기서 파생되는 게 원전이죠. 여기 반도체 엔비디아 있고, 원전 두산 있고, 또 변압기, 효성중공업 이런 것들, 막 산일전기 이런 거, 산일전기 오늘 또 신고가 찍었던데 차트, 아, 아무튼 좋습니다. 좋은 게 맞아요. 자, 그리고 김정관 사, 차장이 산업부 장관의 후보로 지명이 됐고 대형 호재가 터졌는데 주식 격언 중에 이런 게 있어요. 호재에도 상승하지 못하면 거기가 고점이고 악재에도 하락하지 않으면 거기가 바닥이다. 이런 격언을 들어보셨을 텐데, 일단은 단기 고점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제가 왜 자꾸 말씀을 드리냐면, 매일 오르는 주식은 없죠. 매일 오르길 바라시면은 힘듭니다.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보유를 하셔라. 조정이 나와도 괜찮으니까 크게 보셔라. 판을 크게 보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조정 이후에 다시 갈 건데 괜히 아 오늘 또 음봉이네, 내일 또 음봉인가? 이러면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물량을 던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금은 홀딩이 맞고 더 혹시라도 조정이 나오면 기회가 맞다. 이렇게 이제 정리하시면 되고 흔들리지 마세요. 자, 그러면 뭐 김정관 사장의 그거는 이슈는 이제 넘어갔다고 치고요. 또 새로운 내용이 좀 계속 나왔습니다. 자, 현대건설이 또 하나의 대장주죠. 미국의 원전 건설사와 단체로 릴레이 계약을 맺었어요. 너도 맺고 너도 맺고 너도 맺고 이렇게 계약을 맺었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죠? 미국에서 원전 이제 열 개를 지을 건데 이거를 이제 한국 기업과 같이 하겠다라는 거고요. 결국에 원자로나 증기발생기, 냉각장치 같은 것들, 또 계측 제어 설비, 엠엠아이에스 이런 것들은 이제 두산 거를 쓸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기 때문에 현대건설이 미국 건설사와 릴레이 계약을 하는 것도 결국 우리한테는 기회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결국에는 많은 원자로가 이제 필요하게 될 거고요. 이거보다 더 좋은 소식이 좀 나왔는데, 자, 세계은행이라고 있죠. 월드뱅크. 월드뱅크에서 아이에이이에이 어디죠? 국제원자력기구랑 손을 잡았는데 어떤 손을 잡았냐면 개발도상국들, 쉽게 말하면 선진국이 아닌 그런 나라들한테 이 원전을 짓는 것, 대형 원전과 에스엠알을 짓는데 금융 지원을 해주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죠? 자, 제가 미국, 미국과 유럽에서 전 세계 데이터 센터를 대부분 차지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지금 드렸었어요. 기억나시죠? 그럼 얘네들은 앞으로 데이터 센터를 위해서 많은 에스엠알을 지을 건데, 자, 개발도상국들은 상대적으로 돈이 없습니다. 특히 대형 원전은 수십조가 들어가는 일이기 때문에 돈이 부족한데 그거에 대한 월드뱅크의 지원이 있을 것이다. 그러면, 어, 유럽과 미국을 제외한 나머지 국가들, 예를 들면 동남아시아라든지 아프리카라든지 또 이런 데 있죠? 그 남미라든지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원전을 지을 수십조의 자원이 없는 곳한테 돈을 지원해 주겠다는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미국, 유럽이 중심이 되겠지만 그 주변국들도 우리가 무시할 수가 없고요. 여기서 특히 이제 에스엠알, 얘는 건설 기간도 짧아요. 대형 원전 십 년이죠. 에스엠알은 삼 년, 사 년이잖아요. 그리고 비용도 훨씬 저렴합니다. 훨씬 낮고요. 또 해수 냉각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 바닷가 근처에 지을 필요도 없고, 이런, 그래서 이렇게 내륙 지역 있죠. 아프리카 이렇게 있으면 가운데 이런 데 있는 나라들은 원전을 못 짓잖아요. 자, 이런 것까지 해결할 수 있는 에스엠알을 많이 밀어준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맞고, 월드뱅크랑 아이에이이에이가 개발도상국의 에스엠알을 지원해준다. 금융으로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결국에 전 세계에서 많은 원전이 지어진다면, 자, 한수원이 계약을 따오면 thank you지만 못하더라도 우리 두산은 다르다고 말씀드렸어요. 웨스팅하우스가 하던, 누가 뉴스케일이 하던, 누가 하던, 하던지 간에 우리가 들어갈 수가 있다. 특히 원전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기업이 사실 손가락이 꼽히기 때문에, 어, 아프리카에서 원전 지으면 누가 지을까요? 프랑스에서 막 오십조 내놔 막 이러는데 할까요? 그리고 동남아 마찬가지죠. 자, 에스엠알 지어줄 거야. 얼마 얼마 하는데 돈 이렇게 빌려줄 거고 이렇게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이제 흐름이 나온다는 거죠. 자, 원전 르네상스 아직 끝나지 않았고요. 충분히 갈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시간을 좀 당겨 보면은 삼만 구백 원이 우리가 이십일 년도 고점인데 여기를 찍고 나서 이만 원까지 빠졌을 때 다들 뭐라고 했냐면, 야 원전 이거 아니 텄다 텄다 이렇게 말한 분들이 계셨는데 그러지 않았고요. 결국 칠만 사천 원까지 올랐어요. 물론 단기간에 급등을 했고요. 조정 없이 쭉쭉 갔기 때문에 피로도는 상당해요. 그래서 조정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조정이 나왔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길게 보세요. 더 크게 보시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미국 원전 열 기뿐만 아니라 플러스 알파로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은 기업이거든요. 우리 두산이. 그리고 가스 터빈 얘도 기대가 상당히 크죠. 자, 이 두 가지 재료 에스엠알까지 포함해서 이걸로 정말 몇 배가 갈 수도 있어요. 다 다섯 배, 열 배 못 가라는 법이 없는데 물론 시가총액이 부담이 좀 있긴 하지만 자, 지금 사십 조까지 왔네요. 사십 조. 자, 이런 구간에서 이렇게 조정이 나온다고 하면 올랐다가 쉬는 요런 구간, 요런 구간, 이런 구-, 구간에서 털리면 안 됩니다. 잘 기억을 하시고 좋은 결과 좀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어, 앞으로 조정이 나와도 흔들리지 말자. 자, 그리고 대응 전략과 고점 매도, 고점 매도는 더 크게 좀 보고 있는데 증권사 목표가보다 더 크게 보고 있는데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방법 안내를 좀 드릴 거예요. 자, 신청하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안내를 좀 드릴 거니까요. 신청 방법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 유튜브 영상을 이렇게 보고 계실 텐데 영상 밑에 이렇게 파란색 링크가 보일 겁니다. 자, 많은 분들이 함께 좀 해주시고 계시고요. 이 파란색 링크를 이제 클릭을 하시면 되고, 휴대전화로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유튜브 제목이 이렇게 있죠? 제목 밑에 더보기 누르시고 여기 파란색 링크 요거를 이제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자, 한번 눌러볼게요. 세 가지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 자, 첫 번째 대응 방법 고점 매도 체크해 주시고, 두 번째는 연락받을 연락처, 우리 구독자님들 휴대폰 연락처 공일공 요거 요거 본인의 연락처를 신청하셔야 돼요. 아니면 신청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종목명 두산이라고 쓰시면 돼요. 두산. 자, 그리고 마지막에 요거를 꼭 하셔야 됩니다. 동의함 체크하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신청이 끝나는데, 자, 대응 방법, 전화번호, 종목명, 동의함, 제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요거 하나만 좀 볼까요? 자, 아이에이이에이에서 개도국 원전 지원 맞손, 요거 오늘 나온 소식이죠. 오후에 에스엠알을 확산시키겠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밑에도 보시면 노후 원전 수명 연장, 이거는 그냥 넘어가고 소형 모듈 원전을 지원을 한다라는 거죠. 자, 개도국이 원자력 에너지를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할 건데 금융 지원을 이렇게 해준다고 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제 많은 국가들, 상대적으로 좀 원전이 필요한데 돈이 없거나 기술력이 없는 국가들한테 원전을 지어줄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자, 이 부분을 좀 마지막 부분만 볼게요.
자, 현 시대에 경제 체계를 구축하는데 필수다. 뭐가? 원전이. 자, 그러면서 이 전문성을 강화하고 원전을 선택한 국가들한테 안전하게 뭐 지속 가능성 이런 것들을 이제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현대건설이 미국 주요 원전 건설사들과 릴레이 협약, 이거 미국 간다라는 겁니다. 미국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많은 원전주의 목표 주가가 많이 올랐는데, 현대건설이 두산 먼저요. 두산이 팔만 원인데 팔만 오천 원짜리 레포트도 나왔고요. 현대건설이 십일만 원인데 지금 가격은 비슷할 거예요. 자, 저는 두산이 대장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봅니다. 물론 시공도 중요하지만 가장 핵심 주기기, 얘는 만들어서 중요 부품을 만들어서 주는 것과 그 해당 지역에 가서 시공, 건설을 하는 것은 달라요. 저는 이 부품을 만들어서 납품하는 게 훨씬 더 이 어, 경제적인 해자, 값어치가 좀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다른 경쟁자가 거의 없기 때문에 독점적인 위치에 있기 때문에 두산이 결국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보시는 게 맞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죠. 여기 이제 보시면 당일 주도주 매매, 주도주 스윙이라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그날 가장 강한 종목이고요. 두 번째는 주도주 후속주를 잡는 건데, 자, 첫 번째 당일 주도주 먼저 좀 볼게요. 자, 오늘은 콜마홀딩스로 수익을 좀 냈고요. 원익도 같이 수익을 좀 냈는데요. 여기 매매마크 내역 조회를 이제 누르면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오니까 눌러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거래대금이 이제 터지는 종목에서 중간에 이런 눌림 구간이 발생을 합니다. 여기도 이제 눌림 구간이 발생을 했죠. 여기서 이제 매수를 했고요. 이 B가 매수입니다. buy이고요. 올라올 때 이렇게 분할 매도를 했어요. S가 이제 매도니까요. 자, 그래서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을 먹고 나왔고, 그리고 나서 더 올라간 거는 이제 내게 아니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원익이에요. 자, 원익도 마찬가지예요. 최근에 지주사가 좀 강한데 거래대금 한번 터졌고 눌림 구간 발생을 했죠. 여기서 매수에 들어가서 이렇게 땅땅땅 세 번 분할을 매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삼 퍼센트 전후로 수익을 냈고요. 하루에 두 종목씩 이제 공략을 하는 겁니다. 삼 퍼센트에서 하루에 두 종목. 뭐 장이 좋을 땐 뭐 세 종목 할 때도 있는데, 가장 이제 중요한 건 종목 선정이에요. 가장 강한 종목의 중간에 들어가서 다시 쉬어갈 때 먹고 나오는 이런 거를 이제 반복을 좀 하는 거고요. 자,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분들은 여기 당일 주도주 매매를 체크를 해서 나중에 밑에 여기 제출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결국에는 쌓아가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타점도 좋고 다 좋은데, 어, 종목 선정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꾸준하게 직접 종목을 고를 수 있는 이런 방법까지 좀 안내를 드릴 예정이니까, 어, 함께 하실 분들은 좀 좋은 결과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주도주 스윙인데, 이건 뭐냐면, 자, 예를 들면은 이제 최근에 가장 강한 게 이제 원전주였습니다. <clears throat> 자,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만 원, 이만 오천 원에서 칠만 사천 원까지 거의 세 배 정도 올랐고요. 그리고 났더니 후속주로 우리기술이 엄청 올랐어요. 제가 이천이백 원대에 이때 굉장히 중요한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오늘 오천백육십 원까지 급등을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대장주가 나타나면 후속주가 따라가기 마련이고요. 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에이아이 관련주, 예를 들면 뭐 이런 게 있겠죠? 카카오페이가 급등을 했어요. 얘가 한 세 배, 네 배, 세 배, 세 배, 네 배 올랐죠? 그리고 났더니 뭐 미투온이라던가 아니면 뒤에 이제 따라가는 종목들, 어, 아이티센 글로벌 뭐 이런 것들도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거를 미리 잡아놓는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후속주는 주도주가 생기면 항상 나와요. 뒤늦게 부각을 받는 것, 요거를 이제 오르기 전에 미리 잡아놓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오전에 단기 매매를 못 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을 좀 잡으시면은 우리기술 같은 거, 자, 크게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로 좀 보고 있고요. 함께 하실 분은 여기 주도주 스윙입니다. 자, 이 주에서 이제 한 달 정도 보는 종목이고, 어, 적게는 뭐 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제 백 퍼센트, 백 퍼센트면 이제 두 배죠. 이렇게 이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미리 좀 잡아놓는 거고요. 밑에 동의함 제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 이제 보유 종목들도 아직 끝난 게 아니거든요. 올해 하반기, 이십오 년도 하반기 굉장히 큰 상승장이 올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 중심에 주도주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으니까 같이 잘 대응하신다면 좋은 결과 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유월의 마지막 날인데 마무리 잘 하시고 이제 이십오 년도 하반기 또 상승 불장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